네, 여러분, 오늘은 아쉽게도 파리를 떠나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짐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또 방이 아주 개판 오분초이에요. <laughs> 역시 여자들의 방이란. 아, 어저께 그 개선문 올라갔다 왔거든요, 밤에. 그래가지고 찬바람을 좀 맞아가지고 목이 잠겼어요. 오늘 그 버스에서 자면서 컨디션을 회복할 거고, 그리고 어저께 날씨가 되게 비 오고 추웠거든요. 근데 완전 대박인 게 진짜 쨍한 무지개를 본 거예요. 완전 진짜 반원. 진짜 딱 뒤돌았는데 그게 딱 보여가지고 딱 찰나에 딱 찍었어. 진짜 완전 남은 여행도 되게 괜찮지 않을까 하면서 진짜로 빨리 나가볼게요.
De Montmartre à Notre-Dame, un monde entier sommeille. Un premier rayon de soleil illumine les quais de Seine. Une pause, café crème, on se remet de la veille.
아, 이렇게 해준다. 네, 여러분 이제 여기 lyon 숙소에 도착했고 완전 숙소가 시내 중심에 있어가지고 여행하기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지금 바로 나갈 거예요. 가보자구, 가보자구. 다 됐어?
응. 대중교통 패스권 일 일, 일 일에 뭐 육, 육.
근데 우리 그렇게 대중교통을 계속 타?
한 두 번 정도 탈 것 같아.
두 번? 두 번이면은 안 사도 되지 않나?
일 회권이 더 낫나?
어, 그냥 한 번씩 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헐, 나오자마자 비가 와. 일단 근데 지금 아직 많이 오진 않으니까. 저희가 지금 여기 리옹이 사실 되게 작은 도시인 줄 알고 볼 게 없을 줄 알고 그 계획을 하나도 안 짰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파리에서 여기 오는 버스에서 급하게 막 짜가지고 진짜 무계획 여행이야. 여기 파리랑 너무 또 다른 느낌인데? 오, 저거 뭐야.
이거 타는 건가?
파리에서는 트램을 못 봤는데 여기 도착하자마자 트램 같은 걸 봤어요. 근데 저거 되게 기차처럼 생겼어.
저건가? 여기는 신호가 이상해. 여기는 빨간불, 여기는 초록불이야.
맞아. 여기는 약간 파리에서도 그랬는데 이게 방향이 나뉘어 있으면 이쪽은 뭐 파란불, 이쪽은 빨간불 동시에 건너게 신호를 안 해놨더라고요.
이쪽인데?
아, 그래? 지금 저기 있는 게 저희 호텔이거든요? 되게 크네.
아, 이건가 보다. M.
되게 도시가 스산한 느낌이다. 문화도시라고 해가지고 약간 되게 뭔가 문화스러울 줄 알았는데 너무 스산한데?
문화스러울 줄 알았는 건 뭐야?
<laughs> 뭔가 예술적으로. 이제 또 리옹에서도 지하철을 타고 이동해보겠습니다.
아, 훨씬 깔끔하네. 장비가 파리보다 뭔가 되게 세련돼졌어.
몇 번 탈지 모르겠는데. 일일권 뜯 끊을까?
그래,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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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계속 계속 돈 시간 빨배. 간다.
어, 나왔어.
바보 지출 비용이 아니길.
<laughs> 오, 이쁘다. 오, 이렇게 찍으면 돼. 고.
언니 이거 잃어버리면 안 돼?
음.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한 세네 시인데 왜 이렇게 많지? 퇴근 시간도 아닌데?
어? 우리가 너무 여기 뒤에 있지 않아?
그러게, 빨리 나왔네.
어디야? 아, 예, 맞아요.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지금 가다가 여기 같은 마이유럽 사람분들 만나가지고 방향이 같아가지고 따라가면 될 것 같아. 지하철에서 약간 향기 나지 않아? 좋은 냄새 나. 좋은 냄새 나.
내 냄새야.
파리도 그랬고 여기는 지하철 나갈 때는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나가셔도 돼요. 탈 때만 찍으면 된다. 우와. 여기 약간 파리 느낌 난다. 약국도 있고 에이치앤엠, 하리보. 우와. 하리보 매장이 저렇게 크냐? 일단 하리보 매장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와, 뭐야? 아, 맞다. 너 젤리 좋아하지?
우와.
인형도 있어. 아, 너무 귀여워. 나 왜 이렇게 인형이 귀엽냐?
못 보던 거 엄청 많아.
봐봐. 아, 진짜?
이런 것도 처음 보는 거야.
뭐야? 와, 바나나 맛인가 보다, 그거.
그치? 한 개 사 먹어볼까?
응.
뭐, 뭐가 제일 궁금해? 그럼 바나나 먹어볼까? 이거 먹을래? 저거 먹을래? 바나나 먹을래?
나 이, 지금 한국에서 못 본 하리보 젤리 맛 두 개 사와가지고 일단 나왔고, 저 이렇게, 이렇게 샀어요. 바나나 맛이랑 하나는 스머프? 스머프 맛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거 하나에 일 유로씩이라서 싸더라고. 우리가 몽생미셸에서 무슨 이상한 거 하나 거의 칠 유로 주고 사가지고 젤리를 데워가지고 이것저것 비쌀까 봐 걱정했는데 일 유로밖에 안 합니다. 확실히 물가가 싸요. 지금 우리에게 시간이 없어가지고 일단 <laughs> 빨리 막 다 훑어야 돼가지고 지금 사람들 몰려있지?
어.
단체로 뭐 견학 왔나 보다.
여기 갔다가 lyon.
어? 저기 강 있나 보다.
어.
내가 그 저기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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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야. 예쁘지 않아?
아, 오, 바로 이렇게 성당. 우와. 되게 그 노트르담 성당이랑 되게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느낌 봤으니까 저희 빨리 다음 코스로. 완전 무슨 <laughs> 쪽집게 투어 같아. 저거 에펠탑 아니지? <laughs> 이제 에펠탑이 눈에 아른아른해.
근데 진짜 더 파리 같아. 내가 느끼는, 내가 느끼고 싶은 파리.
어, 어. 지금이 이제 겨울이어가지고 비성수기라 하늘이 흐린 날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해도 되게 늦게 뜨고 막 여덟 시, 막 아홉 시까지 되게 어둡더라고요. 근데 해는 또 금방 지고. 그래서 되게 좀 밝은 날을 보기가 힘드네요. 되게 나무도 앙상하고 되게 스산한 느낌이에요. <laughs> 어.
그래도 멋있다.
우와, 저기 마을 진짜 예쁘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감성이야.
오, 나도.
어.
약간 동유럽 같으면서도 저런 색깔 있는 주택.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알록달록한데 지붕은 주황색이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유럽은 주황색이어가지고 이뻐. 막 들판에도 우리나라는 막 파란색 지붕, 초록색 지붕 이러니까 시골에도 아쉬운데 유럽은 뭔가 다 주황색으로 통일이니까 그게 너무 이쁜 것 같아.
맞아, 맞아. 다 왔다.
가깝네. 다 근거리에 있네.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지하철 두 번이면 될 것 같긴 한데, 이 생각.
아, 이럴 건 뭐 그걸로 가지자. 그 리옹 기념품.
네, 증거, 증거.
어, 갔다 왔다.
<laughs> 제가 기념품 모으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지금 우리 진짜 기념품 안 샀어.
<laughs> 어, 안 사, 안 사. 아니, 돈 아까워.
못 샀어. 나 파리에서 머그컵 하나 샀고 시티컵. 그리고 마그넷, 그리고 수박 곰인형. 많이 샀네.
<laughs> 많이 산 거 같은데 안 산다고 하면서.
<laughs> 많이 샀네. 많이 샀어.
여긴데? 아, 여기다!
아, 벽화!
어.
오, 와! 유명한 작가? 유명한 작가 누구? 되게 유명해?
어.
아무튼 유명한 작가의 벽화랍니다. 제가 자막에 아마 써드릴 거예요. <laughs> 약간 그런 건가? 뉴욕에도 그 뭐냐. 아, 스투시가 아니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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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지? 아, 무슨, 무슨 투시인데 아무튼 그 그림 그리고 도망가는 그 사람들의 벽화 약간 그런 시리즈 느낌인 건가? 그러니까 내가 말한 그, 아, 뱅크시, 뱅크시 생각났다. 뱅크시가 막 도, 해놓고 막 도망가고 그러잖아.
행위의 주.
어. 아까 그 하리보 젤리 먹어볼게요. 지금 당 떨어져가지고. 음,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약간 파워에이드?
모르겠어.
응, 약간 소다 파워에이드 이런 느낌?
파워에이드?
밍밍한 파워에이드? 아, 내가 좋아하는 그, 제가 그 강을 사이로 낀 도시? 그런 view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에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마음에 드네. 다리를 건너는 사람들이 보이는 것도 너무 예쁘고 저 반대편에 막 차들 가는 것도 저 너무 예쁘다. 저희가 여기서 일 박하고 내일 아침에 또 바로 떠나거든요. 지금 프랑스에서 스위스로 가는 길에 이제 중간에 있어서 잠깐 들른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급하게 아주 그거 속전속결로 즐기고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제 다른 투어에서는 바로 프랑스에서 스위스로 넘어가는데 여기 마이유럽에서는 그래도 이제 좀 다른 데를 한 번 더 경험하라고 리옹을 이렇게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은 앙시라는 곳도 들린대요. 거기가 뭐 텐트 밖은 유럽에도 나왔다고 하는데 거기도 약간 기대가 돼. 제가 그런 텐트 밖은 유럽 감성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노트르담 먼저 갔다가 대성당을 갈게요.
응. 네.
어이구, 그냥 걸어갈까요?
가야 돼.
이게 지하철이 애매해.
지금 그럼 온 대로 가서.
여기, 여기 바로 가야 돼서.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저쪽으로 이제 넘어가는 다리. 근데 그거 알아? 이거 다리 흔들린다?
어, 흔들다리 같아.
어, 어. 깜짝 놀랐어.
아, 그래서 약간 살짝 무서웠어. 여기까지 가다가.
어, 나 아까 이게 보는데 멀미, 멀미 나가지고 뭐지? <laughs> 지금 깜짝 놀랐어, 진짜로. 갑자기 이게 핑, 핑그르르 도는 거야. 힘들어.
그래도 경사가 꽤 있네. 너 약간 나랑 뒷모습 비슷한 것 같아. 봐봐, 저희가 이렇게 오늘 커플룩입니다. 흰색 패딩을 맞춰 입은 건 아닌데 오늘 이렇게 청바지에 흰색으로 같이 입었어.
이십 분 동안 이렇게 걸어야 됩니다.
응. 이십 분? 아, 와, 너무 빨린 거 아니야? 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다들 급해?
그래, 저건 이해할 수 있어. 왜냐하면 어, 오르막에 힘을 못 받을까봐.
오르막? 응. 아까 그 사람은 진짜요. 어디 부딪히면 그냥 날라가. 진심.
어, 저기 좀 살짝
오, 뭐야, city views?
자, 기대가 됩니다.
오, 저기 올라가면 이런, 이거 볼 수 있는 거야?
네, 네, 네.
오. 아, 우리 <laughs> 아까도 말했지만 리옹에 살 게 없을 줄 알고 안 짰는데 아까 버스에서 갈 때 찾아보고 생각보다 너무 많아가지고 스트레스 받는 거야. 아, 오늘 좀 약간 쉬는 타임일 줄 알았는데 약간 뭔가 어딜 가면은 최대한 많은 데 가야 된다는 약간 그 강박관념이 있어가지고 나.
너무 스파르타야.
너는?
내가 짠 거 같은데?
아, <laughs> 저는 얘한테 넘기고 잤거든요.
블로그 링크 하나 넘겨주고 여러 개 갈래?
그래서 <laughs> 어, 야 여기 괜찮은데?
하나 보내주고 띠 하나 보내주고 잤어.
자고 도착해서 우리 어디로 가면 돼?
지도 한 번도 안 보.
어. <laughs> 아니 이게 약간 우리가 십 박 십일 일이잖아.
어.
캐리어가 한 개가 있으니까 짐이 한 개가 있잖아.
어.
땀나고 입던 옷 또 입고 또 입고 이러니까 <laughs> 찝찝해. 생각보다 땀이 많이 나.
나는 오늘 옷 갈아입어서 아주 fresh했는데 fresh 하자마자 지금 막심에 짐 싸고.
그래? 어. 땀, 땀이 났지? 아, 일 일 일 샤워는 하지?
아니, 어제 안 했고 오늘 했어.
안 해? 아, 그래?
<laughs> 이틀.
아, 이틀에 한 번 골라 샤워를 하는구나?
어, 맞아. 너 매일 샤워하면 안 돼.
왜?
몸이 건조해져. 원래 그거 몰라? 뭐 샤워를 매일 하면 안 좋다 했어.
들어본 것 같긴 해.
아니 진짜야, 의학적으로.
들어본 것 같아.
언니도 오늘 샤워 안 한 것 같은데. 어제 했어?
어제 했어. 나 일찍 들어가지고 어제 했어.
아, 수건이 너무 깨끗하길래.
수건이 잘 말라 여기가.
지언니.
<laughs> 라지에이터에 올려두면 새것 마냥 마르더라고.
아, 아 진짜 아, 이거 지금 등산하는 건지.
힘내. 힘내.
우와.
왜, 왜. 오, 느낌, 느낌 오시나요? 이런, 이런 느낌? 아, 올라가는 길은 아직 멀었고. 어. 지영아, 저렇게 뛰시는 분도 있다고. <laughs> 같이 페이스를 맞춰. <laughs> 잘한다, 잘한다. 끝이 보인다.
이거를 싹 하고 입어야겠다. 아침 시작하자마자.
야, 고생 끝에 낙이 온다, 그지? 우와.
아, 드디어 다 왔다. 너무 시원해. 여기 저기가 전망대인가 보다. 바로 들어오면 여기 정면에 전망대 바로 보인다. 대박.
우와.
와, 미쳤다.
올라올 만한데? 우와.
우와, 우와. 야, 엄청 넓게 보이네.
아니, 나 몽마르트는 한번 봤었잖아.
어, 어, 어.
근데 감성이 없었거든? 여기서 이렇게 찍어야겠다.
우와. 우와, 저 멀리까지 보이네.
야경 진짜 예쁘겠다.
어, 와. 약간 저기 위에 설산도 보여. 저쪽이 스위스인가 혹시? 설산이 저쪽에 보이니까 저쪽이 스위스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지?
나한테 물은 건가?
어. 그럼 여기 너 말고 누가 있어?
예. 나 얘한테 얘기하니까.
<laughs> 여러분, 저기가 스위스인가? <laughs> 저 끝에 이제 보이잖아. 이렇게 해야 되나? 어, 맞아. 다 이렇게 보여.
건가
아, 저거 이제 아까 저희가 봤던 성당이에요. 요거. 와, 많이 올라왔다. 우리가 아까 저기를 건너온 거야? 아니지. 아, 저 다리 건너온 거 맞아?
건너왔지? 어, 저 다리야.
아, 대박.
흔들다리. 예쁘다. 아, 이거. 오케이, 좋아.
근데 이게 안 담긴다. 근데 저기 관람차도 있고 파리랑 너무 비슷한데 나는 개인적으로 파리보다 여기가 더 괜찮지 않냐? 막 엄청 화려하거나 뭐가 볼 게 많은 건 아닌데 파리를 뭐 가보셨거나 좀 그러셨다면은 괜찮은 것 같아.
그렇다면.
아니, 저 나무가 너무 동화 속에 나오는 나무 같아. 우와.
오.
우와.
아, 진짜.
<laughs> 와, 저기 포토존이네.
우와. 그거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
야, 저기 밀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 그런 말은 또 하지 마.
왜?
무서워.
와. <laughs> Very nice. Nice.